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여호수아 20장에서 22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여호수아 20장 1에서 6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매우 독특한 제도들 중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이 도피성 제도는 고의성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아직 법이나 사회제도가 정교하지 못해서 가족이나 친척들 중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신체적인 피해를 입으면 그 피해를 가족이나 친척들이 되갚아주는 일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실수로 다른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경우, 가령 함께 사냥을 하다가 활을 잘못 쏴서 동료를 죽인다든지 독이 있는 음식을 나눠줘서 식중독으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등의 경우가 있다면 그는 자신이 죽인 사람의 가족 또는 친척들에게 살해당할 운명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고의성이 없이 순전히 실수로 사람을 사망케 하는 경우 그것을 자신의 목숨으로 갚게 하는 것이 온당한 처벌이 아니었기에 이 도피성 제도를 만들어 두신 것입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이 도피성으로 들어가면 피해 보복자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도피성에 피난하여 살다가 재판을 통해 죄가 없음이 밝혀지거나 적당한 제물로 자신의 죄값을 대신할 수 있게 되면 다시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요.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런 재판이 없었더라도 대제사장이 죽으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무죄 판결을 받거나 또는 자신의 죄값을 재화로 갚아서 도피성에서 벗어나는 건 이해할 수 있는데 대체 왜 대제사장이 죽는 것 역시 도피성에서 벗어날 수 있는 조건이 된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 많은 랍비들과 율법학자들은 대제사장의 죽음을 통해 살인죄를 저지른 자의 죄가 대속되었기 때문이라고 여겼습니다. 대제사장은 평생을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재자로 살아야 했고 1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 대제사장의 직분은 장차 오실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예표로 여겨졌고 반대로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완벽하신 영원한 대제사장이라 불리셨습니다. 또한 도피성으로 도피한 살인자는 으레 제사장의 종이 되어 제사 의식이나 청소 등 제사장들을 수종드는 역할을 수행하였는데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인해 종의 신분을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되기 때문에 그동안의 사역으로 죄를 갚는 것이 되어 도피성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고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도피성에 숨은 죄인 입장에서 참 미안한 말이지만 대제사장의 죽음은 기다려질 수밖에 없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은 슬픈 일이지만 그 일로 인해 도피자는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되니 말입니다. 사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누군가의 죽음으로 인해 자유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고통받고 피 흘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이, 그 슬프고 처절한 소식이 우리에게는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돌아봅시다. 내 안에 크고 작은 많은 죄들을 어렵지 않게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우리는 살기 위해 모두 도피성으로 도망해야 하는 죄인들이나 다름없는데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인해 영원한 생명과 참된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제 사순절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주님의 사랑과 희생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더 깊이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나도 사랑으로 화답하고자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사랑하셔서 목숨을 버리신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 스스로를 버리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감사의 기도를 드려봅시다.